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많이 춥습니다. 육지부는 더 춥겠죠? 지금 북풍 바람이 불어오고요. 지금 영상 한 3도, 체감 온도는 뭐 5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. 손이 시릴 정도로 추운데요. 제주도입니다만 해발 300고지다 보니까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. 건강들 조심하시고요. 오늘 얘기는 유기물멀칭 흙살리기 효과입니다. 우리가 농사를 지향하실 때 아마 흙을 살려야 된다. 흙이 좋아지면 어떻습니까? 인간이란 모든 게 이제 건강하다는 말씀 들지 않습니까? 뭐 흙이 병들면 어떻습니까? 모든 사람서부터 동물, 이제 식물까지도 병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 정도로 흙이 중요성을 얘기하는데, 지금 보니까 이제 흙 살리기에 대해서 많이들 나옵니다. 이제 농사 끝나고 나니까 겨울 동안에 뭐 흙 살려야 된다. 그래서 뭐 유튜브라든가 카페, 블로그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이렇게 둘러보니까 뭐 소독해야 된다, 퇴비 많이 해야 된다, 뭐 유기물, 뭐 볏짚 잘라가지고 막 넣는 분들이 있고요. 뭐 땅 속에 넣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일반 농사에서는 어떻습니까? 이제 볏짚이라든가 아니면 녹비작물 이런 것들을 하더라도 땅 속에 집어넣는 건 뭐겠습니까? 뭐 우드칩 같은 거. 이건 작물용 비료 형태죠. 작물을 키우기 위한 흙을 살리는 개념은 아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흙 살리는 개념으로 최근에 확산되는 게 계속 얘기합니다. 유기물 멀칭입니다. 유기물 멀칭에서 흙을 살린다. 흙을 살리면 이제 무슨 여러 효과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작물을 키울 수 있다, 자연농이 된다, 농약 없이 농사된다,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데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유기물 멀칭했을 때 흙살리기의 기준점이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자연숲, 수천 년 동안 농사 안 짓는 숲을 개간해도 1년 농사 지으면 어떻습니까? 양분이 고갈되고 두 번째 해부터는 농사가 안 돼서 다른 데 가서 또 화전 일구고 그러지 않습니까? 지금도 동남아에서는 그렇거든요. 우리나라 바로 저도 이제 마지막 세대에 화전하는 꽃을 이제 여러 선생님들을 찾아뵙고 그랬었는데요. 그만큼 어떻습니까? 흙이 그 당시에도 뭐 부엽토 같은 거 덮어가지고 뭐 하더라도 생산량이 현저히 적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산 높이는 방법이 뭐냐? 퇴비가 나온 거고요. 퇴비가 뭐습니까? 고농축시킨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야산의 풀 같은 거라든가 우드칩 같은 볏짚 같은 거 만들었을 때 양분이 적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가축을 키워갖고 가축의 배설물을 만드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보편적인 퇴비. 그랬을 때 어떻습니까?
가축이 많은 양의 그런 풀 같은 걸 먹어가지고 곡물 같은 걸 먹으면 아주 적게 나오지 않습니까? 아주 고농축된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고농축된 거로 퇴비 만들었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물 생산성이 높아졌던 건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농업은 어떻습니까? 그거를 또 더 발효시켜서 더 빠르게 효과 나오는 이제 발효 퇴비, 뭐 부숙 퇴비 해서 사용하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개념이 뭐 흙 살린다는 개념도 얘기합니다. 그거는 이제 작물 키우기 위한 작물용 비료로 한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양을 살리는 개념으로서 최근에 확산되는 게 유기물 멀칭이다. 토양용 비료를 쓰는 거죠. 유기물 자체를 그대로 멀칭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의 토양 살리는 개념이 어디까지냐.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. 자연습도 그러할진데 우리가 유기물 멀칭 해가지고 뭐 농사를 우리가 원한 만큼의 생산량, 뭐 생산량의 기준이 다 다를 겁니다만은 그렇게 안 된다는 거. 제가 앞서 얘기했지만 뭐 볏짚이라든가 작물 생산하고 나서 이제 나온 잔사를 해가지고 가서 보면요, 뭐 이제 한여름에 고추가 5개, 10개 달릴 그런 상량이 많이 맞아들입니다. 바로 전편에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다수확 올렸다는 개념은 뭐 갖가지 다른 방법이라는 거, 순수하게 유기물 멀칭해서 흙 살리는 개념은 대단히 어렵다. 그 한계가 있다라는 거. 흙 살리는 건 중요하죠. 우리가 유기물 멀칭함으로써 어떻습니까? 토양을 보호하고 유실을 방지하고요. 어쨌든 거기서 생산됩니다. 하지만은 목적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뭐 작물을 내가 목적한 만큼 생산하기는 힘들다. 뭐 또 하나가 뭐냐면 뭐 병충해가 줄어든다. 병충해를 막을 수는 완전히 없다. 하지만은 어느 정도는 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얘기할 만큼 기대는 어렵지 않나 하는 저희 의견입니다. 제가 이제 유기물 멀칭에서 흙살리기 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요. 우리가 이제 흙살리기라는 개념의 기준치가 너무 높게 알려졌고 그런 것들이 뭐랄까요, 거기에 빠져서 그쪽으로 지향하면서 나중에 실망감도 가지고요. 뭐 그걸 제가 이제 이쪽으로 오래 하다 보니까 많이 보게 되고 그래서 오늘 얘기를 조심스럽지만 꺼냅니다. 그래서 흙 살리는 개념이라고 하는 기준치는 정확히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자연습도 1년 농사 짓고 2년 차부터는 힘든데 우리가 이제 인위적으로 멀칭해서 우리가 이제 생산량을 높인다는 건 어렵고요. 병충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이런 것들이 한계 있지 않나. 그러나 분명한 건 유기물 멀칭 해야 되는 거는 이거는 제일 기본이라 생각합니다. 뭐 조금만 참고하시고요. 이게 조금 논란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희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